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이 사람이 결혼운이 들어온 것 같아. 지금은 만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근데 한국 남자랑은 못해.
에?
한국 남자가 이 여자를 못 이겨.
못 이기요?
외국 계통의 사람을 만나야 될 것 같고 결혼을 깜짝 쇼처럼 발표할 것 같아.
단칼에 점을 보는 29살 무서운 애동제자가 나타났다. 실제 칼을 물고 점을 보다. 이분 신당의 특징은 신당에 초가 한 개도 없고 오직 양평 용문산에서만 소원성취 초를 키는데 운플러스가 세 번째로 선정한 이분은 단칼이 되겠습니다. 운플러스 고객 상담을 하면서 수많은 고객들 보잖아요.
별의 별 인간들 많아.
정말 그 세상은 요지경이죠.
천태만상이지.
맞아요. 인간 공부도 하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많이 해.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보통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으세요?
대운이 오기 전에는 진짜 별의별 최악까지 다 겪어요. <laughs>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반드시 겪어.
아,
돈이면 돈, 사람이면 사람, 운이면 운.
네.
바닥을 내리 찍어야 대운이 들어와.
아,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다시 도약을 할 수 있다.
바닥까지 쳐버려. 대운이 들어올 때는. 최악까지.
어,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거든. 내년에 대운이야. 근데 생일달에 막 별의 별일이 다 생기잖아, 우리가.
음,
그런데 <laughs> 갑자기 내년에 대운이래. 그럼 믿어지지 않잖아.
안 믿기죠.
근데 진짜 동지가 딱 지나고 해가 바뀌는 순간 그게 느껴져. 진짜 나 겪어봤잖아.
어, 어떻게 겪었는데요?
아씨. 나는 대운을 어떻게 겪었냐면 정말 신을 받았지.
네.
대운 들어왔을 때 신병이 왔지.
아, 아, 신병 어떤 걸로 왔어요?
그래갖고 신을 받았지. 나는 아팠지.
어디가 아팠어요?
난 다 아팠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아팠는데 병명이 없고 그냥 걸어다니는 그냥 종합병원이었지.
음, 음. 아, 그렇군요.
<laughs> 진짜 힘들었어.
네, 이분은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인지 대운이 지났는지 확인해 볼게요. 69년 8월 17일 엄씨 여잔데,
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외로운 사주는 맞아요.
네, 네.
늘상 외롭고 결혼도 늦게 하셔야 되고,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결혼운이 들어온 것 같아.
허! 이분이 결혼을, 아, 진짜로?
내가 손님,
언제요?
올해랑 내년 사이에.
어, 정말로?
지금은 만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왜 결혼 얘기가 먼저 나오냐면 요즘 손님들 막 이런 거 싫어한다.
어머, 네네.
과거엔 이랬고 저랬고 저랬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해.
그럼 뭐에 관심 있지?
팩트, 뭐 때문에 이 사람이 점을 보러 왔는가, 그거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더라고.
아, 아, 일단 이유를 먼저 맞춰야 되는구나.
그러면 돈이면 돈, 문서면 문서, 요즘 그런 게 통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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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팩트적인 거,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야지. 살아온 세월 이미 닳고 닳아가지고 말할 필요가 없어.
<laughs> 그쵸.
내 입만 아파.
맞아, 맞아.
이 사람도 마찬가지야. 내가 봤을 때 올해 자체가 작년까지는 솔직히 그냥저냥 외롭고 그냥 그랬던 것 같은데 결혼 운이 들어왔다.
세상에.
결혼 운이. 그래서
그러면 또 자세하게 파헤쳐 주세요.
근데 한국 남자랑은 못해.
에?
한국 남자랑은 못하고 외국 계통의 사람을 만나야 될 것 같고 약간 금전인 쪽이 조금 있는, 경제적으로 있는 사람을 좀 만나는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뭐 약간 조금 부유한 남자라?
부와 상징, 부유한 남자랑.
외국인 남자?
한국 남자랑은 이 여자가 팔자가 세서 한국 남자가 이 여자를 못 이겨.
못 이겨?
팔자를 못 이겨.
아니 그러면 외국 남자는 팔자를 이겨? 그럼 뭐야?
마인드 자체가 한국은 고지식해요.
아.
한국은 고지식하고 여자면 여자다워야 되고 남자면 남자다워야 되는 그 인식 자체가 너무 박혀 있는데 외국은 그게 없잖아.
<laughs> 예. 그렇죠. 아, 분별하지 않는 마음이 있죠.
사랑하면 돼. 이거야.
그쵸.
사랑하면 돼. 그래서 그런 새로운 면에 이 염씨 여자분이 좀 끌린 게 아닐까.
아니 그러면 지금 그 마음이 느껴지고 지금 만나고 있는 걸로 느껴지세요?
나 내년에 이 사람 뭔가 움직임 있어.
어머 세상에, 선생님 저도 들은 게 있거든요 사실. 그 어떻게 맞추셨어요?
그래서 아니 딱 결혼 운이래.
근데 지금 69년이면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니거든.
근데 솔직히 이분도 팔자가 우리네 같은 팔자고 막말로 화려하게 살고 남들 앞에서 비춰줘야 되고 이런 인생으로 보여지거든.
어, 어, 예,
꽃으로 여자 기생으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막 쉽게 막 몸을 팔거나 이러진 않아.
어, 음, <laughs>
그냥 화려하게 살아가야 될 여자일 뿐인 거지.
어. 그런 유혹은 없었어요?
있었지.
있었는데.
있었는데 중심을 지킨 거지. 그래서 어렵잖아.
그게 겁나 어렵거든요. 오.
원래 사람 운이라는 게 딱 들어왔을 때 막 진짜 시험도 많이 들잖아. 사람 살면서.
매일, 매일이 시험이 연속이죠.
매일이 시험이야.
<laughs>
근데 이 여자분은 그거를 딱 지주 있게 지키면서 자기 능력을 산 거지.
이야,
그리고 얼굴도 이쁘장하잖아.
자기 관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몸매면 몸매, 얼굴이면 얼굴.
아니, 그러면 외국인 남자랑 내년 갑진년이죠. 언제 결혼의 소식과 이런 것들이 느껴질까요?
봄에서 가을?
그럼 그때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결혼을 깜짝 쇼처럼 발표할 것 같아.
아, 그러면 완전 그 대박 이슈가 되겠네요. 그럼 이걸 또 맞추면 선생님은 손님이 가득 차시겠네요.
그럼. 그럼. 나는 일산에서 이제 손님을 줄 서서 보겠어.
<laughs> 어, 그러면 외국인 남자와 열애 중을 지금 최초로 얘기하신 분이거든요. 아직 없어요, 우리나라에.
최초로. 아, 진짜?
전 다 확인하고 오죠.
근데 이 여자는 한국 남자랑 못 살아. 직성에서.
아,
원래 해외에서 활동을 했어도 좋았을 것 같아.
그럼 그게 다 느껴지시고 지금 사랑하는 중이다.
사랑하는 중. 러브 러브.
그러면 좀 됐네.
좀 됐어.
어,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는 되게 속 시원해 보이고 그렇게 보일지언정 머리는 되게 유식하고 똑똑하고 뭔가가 딱 사람 보는 눈이 있어.
어,
이 사람이. 아무나 안 만난다라는 거지.
어, 아, 그렇구나.
50이 넘었는데.
결혼 늦게 해야 되는 팔자예요.
아.
결혼을 최대한 늦게 해야 돼. 그 대신에 부와 명예를 이루고 있잖아. 결혼을 늦게 한 대신에.
오. 이런 또 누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힘들걸?
<laughs> 왜요?
이렇게 팔자 센 누나 있으면.
그래요? 아, 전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감당 가능하죠.
아, 선생님도 지금 감당하고 있는데 외모 감당이야.
아, 그럼. 근데 나는 근데 좀, 나는 좀 순한 편인데?
이분 무당은 아니잖아. 아, 그래요? 이분은 매운맛인가요?
아, 왜 그래요?
아, 이분은 매운맛이에요?
<laughs> 좀 매운맛이지.
아.
근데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되게 든든은 할 것 같아. 의립하거든.
그러면 외국인 남자와 열애 중이고 깜짝 쇼처럼 발표할 것이다.
응.
지금 미리 예언해 주시는 거죠.
나는 그럴 것 같아. 왜냐면 이 사람이 혼수 운이 들어왔거든.
되게 늦게 들어왔다.
이미 있었는데 한 번 지나간 것 같아.
예.
왜냐면 이제 명예랑 자기 할 현실을 생각하니까 그게 안 되는 것 같아.
네, 그럼 아마 이 열애 중은 아마 선생님이 최초로 맞추실 것 같고요. 너무 소름이 돋았고 출산의 운은 어떻게 보이세요?
아, 솔직히 좀 힘들다고 보지.
아, 하긴.
출산은 나이도 있고, 근데 요즘 출산 안 하잖아요.
그치, 자궁이 노화가 오죠. 그래, 요즘에는 애들을 안 낳는다고 하더라고.
안 나. 내가 이게 나라냐? 그때 그랬잖아. 저번 영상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아, 그래요. 이분은 가수 엄정화 씨죠?
그 뭐더라?
정말 알 수가 없어.
몰라. 알 수가 없어. 그거 부른 사람?
예.
알지.
알아요, 이분?
엄정화 씨 알지.
아, 그쵸. 이효리랑 지금 댄스 유랑단 하잖아, 화사랑.
응. 야, 대단이야.
이렇게 바쁜, 아, 말년이?
말년이 좋아.
근데 남동생은 엄태웅 씨 아시죠? 그 성매매죠? 그러니까 한 집안에 누가 잘 나가면 꼭 다른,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나 봐.
아, 인생 총질량의 법칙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완벽할 수는 없나 봐요.
<laughs> 제 교회 다니잖아. 최근에 어떤 새신자가 왔는데 그 승마장 하시는 분인데 세상에 돈이 그렇게 많대.
승마장.
근데 알고 봤더니 아들이 장애인이야. 뇌성마비 장애인.
역시 신은 완벽하지 못하네.
그러니까 뭐가 하나가 겁나게 좋으면 하나가 안 좋더라고.
맞아. 난 뭐가 안 좋을까?
시력이 안 좋잖아요.
<laughs> 시력이 안 좋아요.
네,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